Good shot. 아, 네. 아, good shot. Good shot. 까비, 까비. 자꾸 돌려.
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됐다. 까비, 까비. 와우, nice.
확실히 백코트가 엄청 빠르네.
그냥 한 골 주고 <laughs> 이런 생각인데. 한 골 주고 다음 골 넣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아, 까비, nice. 어? 까비, 까비. Nice shot! Nice 패스, nice shot.
라인, 라인, 오케이. 됐어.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가자, 오케이.
Nice shot. Nice. 아, 높아가지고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3초다. 아, nice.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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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Nice. 어? 오, nice.
네, nice, nice.
어, 이건
힘내, 힘내, 힘내.
이거 줄이 가네.
여기서 숨 한번 튀어야지, 이제.
아.
오, 좋아. Nice.
아우, 좋다.
까비. 오, 살렸어. 아이고, 오. 까비. 아우, 좋다. 길다. 안 돼, 안 돼.
공이
Good shot!
그렇지.
아, 까비. 사이드구나. 샷인가? Good shot! Nice shot! 잘한다. 오호, nice shot.
좋다, 좋다.
오, 좋아. 오, 잘한다. Nice!
메이드가 좋네.
응, 됐다.
싸야 된다, 싸야 된다. 싸야 된다.
와우, nice shot. 오, 리바운드. 아우.
아이.
어? 파울 아닌가? Nice, nice, nice. 던지나요? 됐다. 와우. 까비, 까비.
그렇지.
Nice!
던져, 던져.
아, 까비, 까비. Nice, nice try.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Nice 슛, nice 슛.
아, 좋아. 저기 좋아.
Good, good.
잘하네.
다들 체력이 <laughs> 안 따라준다. Good shot. 아까, 오, nice. 까비용. 와, 잘한다.
아우.
좋아! 좋아!
잘 끊었어, 잘 끊었어, 잘 끊었어.
오, nice. Nice 위!
짧다.
딴딴딴딴딴. 시간이 벌써. Nice! 야, 잘한다. Good! 이거 끄는 거죠, 쿼터별로.
네. 네. 끄는 거예요.